방과 후 초등학생 자녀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공간을 찾고 계신가요? 구로구에서 부모와 아이가 모두 행복한 우리 동네 키움센터를 꾸준히 늘려가고 있는데요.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구로구에서 방과 후 돌봄 공백을 해소하는 우리 동네 키움센터 개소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. 간담회는 29일부터 30일까지 구로 3동과 구로 2동, 신도림동 등 각 키움센터에서 진행됐는데요. 자리에서는 이송구청장의 인사 말씀과 내빈 축사, 기관 라운딩 등이 이어졌습니다.
돌봄을 필요로 하는 모든 아이들이 다 갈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을 갖춘 좋은 돌봄 시스템으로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화음복지관에도 이 키움센터를 잘 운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키움센터 개소하게 됨을 축하드리면서 우리 초등학교 교선생님 아이들 이 시설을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잘 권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우리 동네 키움센터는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생들에게 독서지도, 간식 제공 등 상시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운영되는데요. 초등학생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이용을 원하는 주민은 키움 포털 홈페이지 또는 센터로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. 구로구는 앞으로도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라는 돌봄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